나는 나룻배, 당신은 행인.
나는 나룻배, 당신은 나그네.
당신은 흙발로 나를 짓밟습니다.
당신은 흙발로 나를 짓밟슈.
나는 당신을 안고 물을 건너갑니다.
나는 당신을 안고 물을 건너유.
여푸나 급한 여울이나 건너갑니다.
나는 당신을 안으면 아트나 지트나 소용돌이 물살도 기냥 건너유.
만일 당신이 아니, 아니 오시면 나는 바람을 쐬고 눈비를 맞으며 밤에서 낮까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만일 당신이 아무면 나는 바람을 쐬고 눈비를 맞으매 밤이서 낮가장 당신만 기달려유.
당, 당신은 물만 건너면 나를 돌아보지 않고 가십니다. 그려.
당신은 물만 건너면 날 돌아보도 않고 가시네요 그려.
그러나 당신이 언제든지 오실 줄만은 알아요.
그러나 당신이 언젠가 오실 줄만은 아류.
나는 당신을 기다리면서 날마다 날마다 날아갑니다.
나는 당신을 지둘르면서 날마두 날마두 낡아가유.
나는 나룻배, 당신은 행인.
나는 나룻배, 당신은 나그네.
와.